콜타운에 어?
나갔지?
걔만 있다.
어? 그 친구가 안 나갔네?
아, 쟤 죽여야 되는데.
아니, 걔가 안 나오고 얘가 나갔어. 딴 애가.
살인마 너스. 아, 나 무조건 얘 곁에만 있어야겠다.
아, 이거 뛰는 게 의미가 없네. 발전기 돌려야 되겠다. 큰 집의 아버지 같은데?
형님은 하나 찾고 개구 나간다는 마인드로 하세요, 형님.
자, 빨리 돌려야지.
저 얘 진짜 무조건 죽일 거예요.
벌써 한 대 맞았는데?
예.
알아서 죽일 것 같, 알아서 죽을 것 같은데? 저거
아, 좀 죽여봐줘.
<laughs> 블링크 많이 못 쓰네?
두 번 쓰고 있어. 아, 진짜 얘 복수해야 되는데, 진짜.
못 죽이겠는데? 벌써가? 저렇게 두, 두 번밖에 못 해가지고. 두 번밖에 못하네, 진짜.
아, 답답하네.
못 죽인다, 못 죽여.
오, 됐다, 됐다.
어? 잘가, 안 구해. 아우, 씨발, 빵 튀겠네. 안 되네. 천사인데? 또 우리 너스.
아, 이제 될 거예요.
안 되네.
아, 여기 있잖아, 여기. 아, 나 말고 들으라고. 들었다.
들었네.
저 새끼는 죽여야 돼, 진짜. 그때 복수를 해야 돼. 야, 너 아웃이 못 가는 거 아니지?
볼까?
음, 권해.
잘가.
응, 안 구해. 응, 안 구해.
칼질하네.
응, 구할 마음이 없어.
아, 돌려버리기.
응, 안 구해. 응, 안 구해. 난 구할 마음이 없어.
구하는 척하다가 발전기 돌리러 가고. 어이씨, 뭐야. 발전기 돌려야 되겠다.
응, 안 구해.
잘가. 나한테 걸렸다. 저 새끼 쫄보라고.
응, 안 구해. <laughs>
난 발전기 돌리고 있거든, 지금. 몇 쫓기고 있는데요,
응, 안 구해.
잘 가.
계속, 계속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고 있어.
아, 구하는 척 한다고?
예.
나 발전기 돌리고 이.
응, 안 구해.
잘가. 개빡치겠다. 내가 발전기
나 죽겠다. 아,
그죠?
아, 이제 속이 시원하구만.
하나 남았디.
그때 유튜브에도 올렸었는데. 저마 아이, 아이템 뺏어가는 거.
어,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? 어, 이 새끼 나한테 왔네.
형님이랑 저랑 거의 같이 있어요. 어, 저한테 왔어요.
큰집 아버지. 죽으면 안 돼. 어? 여기 씨발 발전기가 없네? 집 이 층에? 오라. 괜히 올라왔네, 씨. 저쪽 거 돌릴걸. 야, 큰 집 이 층에 발전기가 없다? 나 처음 봤다? 내가 살면서.
없다고요?
어, 없어, 발전기가.
어? 아, 아, 이거 세 명에서 시작해서 하나가 날라갔나 보다.
하나가 없어졌구만.
오,
처음 봤어. 어, 개구 있네. 작은 집 옆에.
어, 저런 거 주셨죠. 개구 있어요? 어, 저, 조금 그냥 죽을게요.
어, 작은 집 옆에. 어, 왜, 왜, 못 살아 죽어? 볼립, 거기다 돌아가는데, 이제.
그래.
너스 잘 못할 것 같은데.
아, 진짜 속이 시원하네.
<laughs> 나는 오지게 발전기만 돌렸지.
<laughs> 제 복수를 위해.
부활하는 척 하다가 안 했거든. 이게 마지막 여기 여기 개구 있어. 여기 여기 여기.
음, 예.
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. 내가 저쪽 빨리 돌려야 발전기 돌리는데. 이걸 켜야 되는구만. 차차차차차차.
아, 걸렸다.
야, 나 작은 집 발전기 돌리고 있어. 널스요. 정신 못 차리네 저거. 와리가리 하느라고. 팔십 퍼센트.
아, 저만 닉네임 안 바꾸고 딱 있었네.
나오로.
근데 그거 돌려야겠다.
차차차차차차차차. 오우 쉣. 안 맞지? 왜냐면 너는 존나 못하거든. 차차차차.
<laughs>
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. 오, 뭐야 얘. 뭐야 얘. 혼자 쇼하고 있어.
얘는 거의 맞을 수가 없어요. 얘한테는 거의.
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. 자, 오, 잘했어요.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. 뭐야 이거? 오우, 맞을 뻔. 오우, 놀래라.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. <laughs> 죽이고 싶겠다. 발전기 돌려가지고. 응, 다 돌았네. 다 돌았어.
오이구.
다 돌았어. 다 돌았어. 끝났어. 잘했어요. <laughs> 가자. 설마 뭐 한바포 이런 건 아니겠지? 아, 야, 골 때린다 그러면.
아예 퍽이 없을 것 같은데요. 왼쪽 문으로 간다.
오지게 멀다. 이쪽으로 오나요? 짠. 내가 빨리 나가면 개구로 나갈 수 있나? 작은 집 옆에 작은데?
잠시만요. 저도 문 열고 있어요.
오, 나한테 왔다.
문 열었어. 나간다.
오, 네!
어?
와! <laughs> 아니, 아니. 오, 맞을 뻔했어, 진짜. 진짜 맞을 뻔했어.
어?
오, 씨.
개구 있잖아. 개구 작은 집 옆에. 개구만 가면 돼. 어, 쭉, 그래. 그쪽으로 쭉 가면 되네.
와, 진짜 맞을 뻔했다.
그 빨간 벽도 옆에. 사이에. 음, 개구, 개꿀이죠?
썩?
첫! 어, 꿀잼, 버.
아, 복수했다.
<laughs> 깔끔했네. 진짜 못하네, 너스. 근데 가끔가다 뽀록 터질라고 그래가지고 불안한 거지.